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중국 갑조리그 사 라운드 수보월 항저우의 신진서 구단과 상하이 건교학원팀의 리웨이칭 구단의 바둑입니다. 지금 리웨이칭 구단은 일, 이, 삼 라운드 모두 이겼어요. 지금 컨디션이 좋죠. 같은 팀의 왕싱하오와 함께 쌍두마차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팀이 원래 그렇게 강팀이 아닌데 나머지 선수들이 좀 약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팀 순위 삼 위, 그리고 잘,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진서 구단을 만난 거죠. 리웨이칭 구단이 신진서 구단한테 그동안 한 번도 못 이겨봤습니다. 삼 전 삼 패, 이천 년생 동갑내기 기사인데요. 지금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오늘 바둑은 어떻게 됐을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초반이야 뭐 그냥 이렇게 두는 거죠. 이쪽 소목이 오른쪽을 보고 있다는 게 조금 특이한데요. 이것도 뭐 그냥 한 판입니다. 자, 이렇게 두고 지금 여기서 하변을 뒀더니 상변을 바로 끊어갔죠. 이게 블루 스팟이고요. 이런 식으로 싸움을 하겠다라는 거는 어, 바둑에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보통은 신진서 구단이 싸움을 잘하기 때문에 여기 끊고 싸움을 걸어가는 거를 블루 스팟이라 할지라도 좀 피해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리웨이칭 구단은 자신이 있다. 자신의 바둑에 이제 자신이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두고 여기에서 요수는 뭐 한 칸 위가 블루 스팟이긴 합니다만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상변 씌워오고 나가고 이렇게 둬서 신진서 구단이 이제 이쪽 돌이 약하다 그래서 우변을 계속 손 빼고 이렇게 한 칸 뛰어서 이 돌을 이제 살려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를 한 칸 뛰었는데 그럼 여기는 어떻게 살 거냐? 이게 이제 문제죠. 한 칸 뛰고 씌워오니까 하변 두고 따고 이렇게 둬서 여기를 붙이는 게 맥점이에요. 자, 여기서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블루 스팟은 신진서 구단이 둔 이 자리를 처음에 블루 스팟으로 지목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시뮬레이션을 좀 길게 한 다음에 요거를 들여다보고 그리고 여기를 입구자로 두고 여기를 두면 이거를 막는 거는 안에서 깔끔하게 살아요. 뭐 대충 이 정도 두면 살았습니다. 이렇게 두면 여기 집 내는 거하고 여기 한 집 내는 거, 그리고 여기가 아, 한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싫으면 백은 여기서 요걸 찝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걸 받아주면요, 이렇게 둬서 다 죽어요. 이거 나와도 그냥 이렇게 지키면 나올 수가 없고, 이쪽은 여기 이어봐 이렇게 넘어가니까 살 수가 없죠. 이건 뭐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해야 돼요. 근데 그거 만약에 안 하고 그냥 여기를 두면 어떡하냐? 그거는 이제 이쪽으로 나왔을 때, 이거, 어, 이쪽으로 나왔을 때 봉쇄가 안 됩니다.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두면 이렇게 찔러갖고 봉쇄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거는 요 장면에서 이걸 하고, 그럼 흑이 젖혀서 살자고 할 때 백은 여기 끊고 흑이 여기를 두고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를 해라. 이게 이제 오 대 오로 가는 바둑이에요. 어렵죠? 인공지능이 복잡하게 수순을 꼬기 시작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못하고 실전은 여기를 그냥 이었죠. 이것도 뭐 흑이 잘못된 건 아니고요. 그냥 한 판의 바둑인데 조금 더 좋은 수가 있었다. 그냥 이런 거죠. 이렇게 두고 이제 하변을 두는데, 하변의 접전에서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의 수법이 그닥 그렇게 이득은 아니어서 또 괜찮습니다. 여기까지는 흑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상변에 뒀을 때 요 자리를 둬서 지금 리웨이칭 구단은 이 흑대마를 계속 공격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그게 그렇게까지 공격당할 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계속 손을 빼고 사니까 여기를 끼웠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끼워서 끊고 잡으러 오겠다. 뭐 꼭 잡겠다기보다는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보겠다 하고 둔 건데, 이 수법들이 백이 전혀 좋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점을 잡고서 이게 사는 형태를 취하니까, 어, 원래 백이 조금 좋잖아요. 덤 때문에. 덤 일곱 집 반이라서. 근데 이미 요 순간에는 흑이 약간 좋은 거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젖히고 한 점 잡으면 이제 좌변에서 사는 건데요. 흑이 좋다고 해봐야 그 사정거리 아닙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예요. 여기에서 요거를 붙였는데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걸 찌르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쪽을 안 받고 뭐 아래를 젖히든 위를 젖히든 이 두 점을 제압하겠다고 나오면 여기 찔러서 그 싸우는 이 전투가 백이 더 나쁘다는 겁니다. 실전보다. 그래서 이거는 안 좋고 여길 찌르면 백도 이걸 받는 게 정수고요. 넘어가면 받고 요렇게 사는 거. 요게 이제 백도 최선이고 흑도 최선. 그러면 이제 여기를 둬서 실전에서도 이제 나중에 나오지만 이렇게 해서 백이 흑대마를 잡으러 가는. 근데 여기다 두면 이제 패가 나긴 하죠. 요런 데 두면 이제 패가 납니다. 뭐 다르게 패를 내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수단이 있는데 이거는 뭐 요 우변의 변화는 나중에 나오니까 그때 설명하기로 하고, 요런 식으로 두면 흑이 약간 괜찮다라는 거에서 찌르라는 건데 찌르질 않고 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끼우니까 사실 요거 받지 말고 인공지능 요걸 두라고 그러거든요. 여기 둬서 이렇게 받아주면 넘고, 그때 이제 우하귀를 들어오면 하나 교환하고 갈라오면 그때 이걸 단수치고 넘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백은 또 이 흑대마 패를 가동시키러 간다. 이런 바둑인데 이것도 그냥 거의 오 대 오입니다. 흑이 승률만 조금 앞서는 정도, 한 집도 안 되게 유리해요. 그런 건데 지금 실전에서는 이거를 단수 치고 이렇게 한 칸으로 뛰었더니 백쪽으로 승률이 살짝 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이게 요게 이쪽으로 한 것보다 조금 못하다는 건데요. 그렇다고 해도 그 차이가 얼마 아닙니다. 다만 여기서부터 리웨이칭 구단이 바로 패를 걸어가지 않고 여기 우하귀에 붙여서 뭔가 수를 좀 이렇게 낸 다음에 여기까지 한 다음에요. 단수 치니까 이렇게 뒀잖아요. 바로 움직이는 건 뭐 이렇게 어디 받기만 해도 좀 백이 부담되죠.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거 패도 있고요. 하다못해 이렇게 되고 이렇게만 둬도 백이 잡히겠죠. 근데 지금 여기 패가 난다 그랬잖아요. 이 우변 흑대마의 사활이 패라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두고 여기를 둬서 이제 잡으러 가는 패싸움을 시작한 겁니다. 이게 어려운데요. 굉장히 복잡한데 신진서보다 일단 첫 수는 당연하고요. 시중을 왔어요. 그리고 막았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 자, 인공지능은요, 실전에 둔 것처럼 요, 요걸 잡으러 올 때 여기 빠지라고 해요. 그러면 원래 인공지능의 의견은 백더러 이걸 잡으러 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요것만 갖고는 팻감이 불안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족하다는 거죠. 요 팻감으로는 안 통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두고 받을 때 여기를 나와라. 그럼 붙이고 이렇게 돼서 어, 이걸 빠지면요. 이렇게 두고 넘고 여기를 막고 요걸 따고, 일단은 패를 아직 안 들어갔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버티고 두라는 건데, 그때 여기를 끊고 요 두 점, 석점 갇혔죠. 그리고 이제 흑은 이쪽에 갇혔습니다. 그럼 흑이 여기 어디를 보강할 때 패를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백이 좋다. 그러니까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 들어가야 백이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어렵죠. 이건 뭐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못해요. 그러면 그 이렇게 진행하는 게 이제 백의 입장에서 최선인 거고, 그러면 흑은 이게 또 이렇게는 어려워서 못 두고 있거든요. 신진서보다는 여기서 계속 고민을 하는데, 이런 거 하지 말고 그 수 말고 비슷한 수로, 빠지는 수가 이제 최선이긴 한데 비슷한 수로 인공지능이 제안한 게 아주 놀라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거 건들지 말고 여기를 붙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요걸 호구로 치면 안 됩니다. 여기 끊는 순간에 단수 치고 이거 나올 때 이걸 돌리면 여기서 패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잇는 패싸움은 이거는 어, 백도 그렇게 즐거운 패싸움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걸 여기까지는 이렇게 되는 게 있지만 흑도 중간에 안 하고 여기 끼우는 수가 있거든요. 끼워서 패를 들어가는 게 있는데 이게 다 팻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호구 치는 건 안 좋고요. 여기를 들여다보면 막던가, 막으면 이게 왜 득이냐? 나중에 이렇게 두는 게 이게 팻감 하나, 절대 팻감이 하나 생기죠. 그거 하나 이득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두라는 거고, 그런 걸 허용을 하지 않으려면 여기를 붙일 때 백은 여기 있는 게 정수입니다. 이으면 사실 이게 정수예요. 그러면 흑보로 여기를 붙이래요. 그러면 있겠죠? 그러면 넘어요. 막았죠. 그러면 이 흑대마는 패도 안 나고 죽었어요. 근데 놀랍게도 패도 안 나고 죽었지만 여기 넘어간 게 득이고, 그리고 여기 건너붙였을 때 백이 후퇴했잖아요. 요것도 흑이 득을 봤으니까 이때 집으로 크고 맛도 좋은 요 자리를 흑이 지키면 이게 거의 오 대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덤 때문에 백이 약간 좋은 건 아시죠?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게 백이 한 집 좋아요. 한 집. 그러니까 뭐 오 대 오인 바둑인 셈이에요. 이렇게 두라는 걸 추천하는데, 이거는 진짜 방송에서 홍성지 구단도 얘기를 하는데 사람은 이렇게 못 둔다는 거예요. 이거 빤히 죽는 거 아닌데 이게 몇 집이에요? 열, 열네 개. 사성만 열네 개 정도 되면은 스물여덟 집에 공백까지 하면 이게 서른 집이 넘거든요. 집이 생기는 것까지 감안하면 한 서른다섯 집 정도 되는 끝내기인데, 서른다섯 집짜리를 생으로 죽이고 요거 조금 이득 보고 요거 조금 이득 봤다가 여길 지켜서 개가 바둑이다? 야, 이거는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신진서 구단도 그렇게 못 뒀어요. 그러면 아까 이제 최선의 수는 이 장면에서 이렇게 들어오지 말고 백이 여기서 이제 왼쪽을 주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거는 아까 거를 금방 보여드린 거를 신진서 구단이 못 두는 것처럼 리웨이칭 구단도 여기 팻감이 없다고 이렇게 들어오지 않는 거는 못 한다는 거죠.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못하는 거예요. 실력이 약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니까 못하는 겁니다. 백은 지금 여기 팻감도 만들어 놨겠다. 패를 걸려고 왔어요. 그러면 흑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걸 생각을 해야죠. 아까 앞에서 여기서 패싸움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패싸움을 하는 거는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따내고 패싸움을 하는 거는요. 이거는 백이 여기 팻감도 있고요. 또 이런 거 할 때 이런 팻감 쓰고 이런 팻감을 패싸움을 하는 거는 이거는 전체적으로 백이 좋습니다. 백이 약간 좋아요. 한 두 집 정도. 그런데 지금은 여길 늘어서 이렇게 빠진, 그러니까 여기 보태준 거잖아요. 집으로 흑이 여기 들어서 아까랑 똑같이 됐다 했을 때 이거 한 점 보태준 거죠. 흑이 여길 빠져 여기 단수 치는 것도 됐죠. 이게 두 집 반 정도 여기서 흑이 이득을 받기 때문에 두 집 반보다 좀 더 이득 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거의 세 집을 이득 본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서 패싸움을 이렇게 만약에 그냥 강행을 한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강행을 해서 패싸움을 한다. 이렇게요. 이렇게 패싸움을 하는 거는요. 이거를 따낼 때 그냥 이거 불청해버립니다. 그리고 여기를 단수 쳐서 여기 살면은 여기를 지켜요. 좌변을. 그리고 단수 치면 있고. 이렇게 진행되는 건요. 이건 놀랍게도 흑이 한 집 좋다는 거예요. 여기 왕창 보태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백도 인공지능이 패를 들어가지 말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패싸움을 하면 지금 실전 여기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끼워서 패싸움을 하면 좋아지는 건데 요걸 하나 끼워 놓더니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갑자기 너무 괴로워해요. 방송을 보는데 신진서 구단이 너무 괴로워하는데 솔직히 그 인공지능의 답을 봤다면 오, 내가 좋아? 그러고 씩씩하게 패싸움을 하면 돼요. 여기 단수 치고 딸 때 여기 치면은 이걸 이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가 이제 뭐 이쪽이 이렇게 돼갖고 이쪽 들어가면 이쪽이 죽으니까 이쪽이 죽으니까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다 죽는데 패싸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백이 잘 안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 둘 때 여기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를 단수 치고 여기 메우고 따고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고 이렇게 치면 이렇게 해서 패싸움 되는 게 있긴 있는데 이 패싸움은 흑도 중간에 좀 팻감을 만들 건덕지가 있고 여기 쫙 이어졌잖아요. 이거는 흑, 백이 좋은 싸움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걸 걱정했던 것 같아요. 이런 걸 걱정했던 것 같은데 이런 걸 왜 걱정합니까? 그냥 패싸움을 강행을 하면 돼요. 지금 여기서 패싸움을 강행하면 인공지능은 흑이 좋다, 한 집 좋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 장면에서 요걸 미리 해놓은 게 다 내가 팻감을 없앤 건 아닌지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괴로워해요. 패싸움을 하면 좋은데 하면 좋은데 안 하고 너무 괴로워하고 자책을 하고 막 머리를 두들기고 막 난리를 치더니 안 되겠다 라고 하더니 여기 찝는 이게 굉장한 맥점은 맥점이거든요. 이 맥점을 둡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외길 수순이에요. 여기 있고 있고 호구치고 단수치고 이어요. 그리고 호, 여기를 장문으로 잡을 때 요거 단수치고요. 나가서 끊습니다. 그리고 여기 둘 때 단수치고 단수치고 넘어서 패를 안 하고 다 살려왔어요. 여기 두 점도 잡았고 다 살려왔고 만족 아니냐. 어, 흑이 묘수로 만족한 것 같지만 백이 여기 넉 점 잡으면서 어, 한 것도 집으로 꽤 되고요. 무엇보다 백이 선수를 잡아서 후속수단이 있어요. 후속수단. 여기 한 점 따고 이게 이을 때 여기 안 이으면은 그 백이 여기 한 점 잡으면 사니까 그때 여기를 단수 하나 치고 젖혀서 이렇게 두니까 이게 선수예요. 패는 아니죠. 패는 아닌데 선수입니다. 여기 철벽을 쌓아놓고 그리고 단상 최대인 이 한 점을 끊어 잡으니까 아 이거는 백이 좀 좋습니다. 조금 좋은 건 아니고요. 한 두 집 반에서 세 집 반, 두 집 반 쪽에 가깝게 그 정도 좋아요. 근데 여기를 두고 나서 신진서 구단이 지금 아까 자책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신진서 구단이 이거를 처음에 봤는데 처음에 좋은 줄 알았다가 안 좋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자책을 했겠죠. 여기서 원래 정수는 그냥 이쪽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안 된다 생각하고 하나 끊어본 거죠. 이 끄는 수는 요렇게 둬주면 나중에 여기 석점 잡는 것 같은 뭔가 그런 이득이 남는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건데 이렇게 잡았거든요. 단수를 안 치고 이렇게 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신진서 구단은 그걸로 이제 됐다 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살았어야 돼요. 이 왼쪽 넉점을 살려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들여다볼 때 여길 건너붙이면 이거 받는 거는 좀 위험해질 수가 있거든요. 끊기거나 그래갖고 이렇게 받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흑이 이쪽이 좀 집이 낮기 때문에 이 중앙이 좀 엷더라도 요거는 그래도 개가 바둑입니다. 다만 흑이 한 두 집 반쯤 불리해요. 그러면 두 집 반이 끝내기 위해서 추격이 가능한 거냐? 이제 알 수 없죠. 알 수 없지만 신진서 구단은 이 바둑에서 요 정도 끝내기 조금 집으로 부족한데 끝내기를 추격하는 게 너무 힘들다. 백이 두텁거든요. 상대가 두터우면은 끝내기로 추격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신진서 구단이 낙담을 한 거죠. 그래서 아 이렇게 자잘하게 끝내기로 승부 가는 거는 이길 자신이 없다. 그리고서 승부를 걸어요. 그래서 강력하게. 근데 이게 예, 독배를 마신 거죠. 사실은 여기에서도 이렇게 두고 바둑을 길게 끌면 아까 요, 그, 요거 안 나오고 둔 거랑 거의 똑같아요. 한 두 집 반 정도 불리한 겁니다. 근데 음, 신진서 구단이 선택한 거는 옥쇄를 선택했죠. 끝까지 간다 하고 나왔는데 여기를 이어버리니까 이쪽에 손해가 커요. 그러면 여기서 무슨 수가 나야 되는데 한 칸 뛰고 둘 때 쌍립을 쓰니까 수가 안 납니다. 여기 끼운 거는 돌을 던지려고 둔 것 같아요. 원래대로 하자면 이렇게 둬서 이쪽만 살아오는 건데 그거로는 집니다. 한 여섯 집 정도 불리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옥쇄를 각오하고 끼워서 이렇게 뒀는데 젖히니까 요 돌이 잡혔거든요. 지금 요거 이거 먹여치고 단수치고 여길 둬도 다 이어주면 수가 안 돼요. 여기 둘 때 그냥 맞기만 해도 안 되고 여기 늘어도 안 되고 안 되죠. 그러면 이제 이게 다 잡힌 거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게 한 여덟, 아홉 집 정도 졌어요. 그러니까 반면으로도 이미 백이 좀 좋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여기에서 구회의 한숨과 함께 돌을 거둡니다. 신진서 구단이 작년 중국 갑조리그에도 처음에 굉장히 안 좋게 출발했는데 올해에도 지금 사 라운드까지 일 승 이 패, 그 반타작이 안 되는 성적으로 지금 출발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 하루 쉬니까 하루 쉬면서 마음을 좀 다듬고 거기서부터 또 연승을 하면 됩니다. 작년에 그렇게 이 승 삼 패 그 정도로 육 라운드까지 출발하고 칠 라운드부터 이기기 시작해서 각종 세계대회와 중국 갑조리그 나머지 대회 다 전승하면서 중국 기사한테 이십사 연승을 한 겁니다. 지금은 사 라운드 끝나면서 이미 이 패를 했으니까 앞으로 다 이기면 이십사 연승 이상 또 할 수 있습니다. 신진서는 할 수 있잖아요. 우리 다 아시죠? 예, 신진서 구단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